그렇게 마음에 드는 말은 하지 말라고. 아, 올리브 피클이 든 병. 기억의 파편이 더 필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기억의 파편이 더 필요합니다. 살아있는 야생화, 피클, 시계. 뼈는 움직이고 있지만 소리는 나지 않는다. 에... 오, 이것은, 아니, 이것은 엄청난 발견이야. 메모리 링크가 활성화되었습니다. 파동권? 이제 기념물을 통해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게 퍼센트 and 샵 달러 짓이야. 뭐? 됐어. 지금부터 이 일은 내가 도맡아서 할게. 어, 기념물을 등록합니까? 예. 왼쪽 아래 모퉁이에 있는 구체는 대각선 방향의 그림 조각을 뒤집습니다. 기념물을 이용합니까? 예. 어.
비가 내릴 땐 비를 맞는 것보단 비가 지나가는 게 나은 것 같다. 난 별로 신경 안 써. 그런데 기억을 많이는 건너뛰지 못한 것 같은데? 많이 건너뛸 수 있는 기념물을 찾아야 해. 아니면 평생 걸려도 안 끝날지도 몰라. 쳇, 경치나 좀 구경하자고. 게임 종료.